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정민입니다. 오늘은 자작 캠핑을 할 수 있는 공방입니다. 직접 캠핑카를 만들 수 있는 공방에 방문을 했습니다. 네, 일단 여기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여기는 어디죠?
아, 청주에 위치한 라온누리 캠핑카라고 합니다.
네. 아, 라온누리 캠핑카.
네네.
여기는 캠핑카를 만드는 곳인가요? 아니면 공방인가요?
만들기도 하고 자작으로 공방을 운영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오셔서 제작을 하실 수도 있게끔 서포트를 해드리는 거예요. 부품도 다 소개시켜드리고.
수급을 해주시고 필요한 게 있으면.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공방 한번 좀 어떻게 생겼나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이제 실내 작업은 여기서 하고요.
아, 네, 네.
목공 작업, 전기 작업, 그리고 외부 판넬 작업, 그런 것도 여기서 합니다. 지금 이제 저 기계를 정비하는 중이라 좀 지저분한데, 예, 목공 작업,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나무 재단도 하고 라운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예, 나무 부자재들 있는 거고요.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직접 준비를 해 놓으시고,
예, 이쪽은 용접기라든가 그런 밑에 하부에 들어가는 서스통 그런 거 제작도 여기서 직접 하고 있고요. 단열재 같은 거, 그리고 에어컨 설치 부품들 같은 거, 예, 전기 관련된 부품들.
집도 만들 수 있겠는데요?
아, 그죠, 그죠.
<laughs> 없는 게 없네요.
그죠. 없는 게 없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직접 이 공구를 다 무료로 대여해 주시는 건가요?
그죠, 그죠.
여기는 뭐예요, 그럼?
2층에는 부자재들. 예, 거기 캠핑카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부자재, 의자부터 밑에 전기자재, 부품, 창문.
한번 올라가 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올라가 보실까요?
네, 한번 같이 올라가시죠. 어우, 또 2층에 오니까 아래가 한눈에 다 보이고.
정리를 해놓고 해야 되는데,
아, 괜찮습니다. 제가 갑작스럽게 <laughs> 찾아와서
소규모 업체이기 때문에 좀 협소하지만 그래도 부품들이 다 진열돼 있죠. 그래갖고 이제
없는 게 없네요, 사장님.
필요한 뭐 실리콘, 테이프, 전기자재.
이런 이제 자질자질한 부품들도 다 여기서 이제 수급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죠, 그죠. 네, 필요하시면 갖다 쓰시고 금액을 <laughs> 지불하시면 됩니다.
네. 아, 금액은 다 적혀 있고.
예.
철물점하고 똑같은데요, 가격은?
그죠. 아무래도 여기서 사다 오는 거하고 또 이제 본인이 직접 갔다 오는 거하고 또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이제 부품을,
예, 이쪽에 위에 보면은 무시동 히터, 맥스팬, 환풍기, 뭐 수도 부품.
아, 무시동 히터. 그러면 이제 여기 없는 것도 만약에 사장님한테 말씀드리면 사장님이 다 준비를 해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전기자.
배선도 이제 종류별로.
그죠, 그죠. 나중에 이제 의자, 필요한 의자 같은 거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야,
단열재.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생각보다. 네, 내려가시죠.
그리고 요거는 고객이 와서 이제 공방으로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 이건 사장님이 의뢰 받으신 건가요?
요거는 전체를 의뢰받은 게 아니라 그 부분 의뢰, 그러니까 목공 작업만 의뢰를 받은 겁니다.
예. 아, 그렇게도 또 작업이 가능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소비자분이 전기 작업을 조금 해놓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목공 작업을 제가 해드리고, 그 이후에 마무리는 소비자분이 또 하시고, 그 다음에 구조 변경을 제가 또,
예. 아. 도와주시고. 그럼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가격을 낮출 수가 있는 거죠. 필요한 부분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하고, 어려운 거는 또 우리 사장님이 직접 도와주시고.
그죠? 예, 예, 예. 그죠? 예.
안에 아웃라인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5인승 하나, 둘, 셋, 넷.
예, 예. 소비자분이 가족이 이제 이렇게 5인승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테이블 좀 넓게 해달라.
아, 식구가 많으시니까. 아, 이제 사장님 아웃라인을 짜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죠? 욕실과 싱크대 부분.
자, 불 한번 켜드릴게요. 욕실도 보면은 이제 목공 이런 데 보시면 아직 완료는 안 됐지만 이제
그죠? 기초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꼼꼼하게 이렇게 작업이 다 제가 들어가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그런 욕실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뭐 온수기부터 청수통, 전기 인버터 뭐 다, 와, 엄청나게 수납이 <laughs> 많네요. 이거는 에어컨도 있고 위에 맥스팬도 있고.
예. 예.
그게 좋네요, 사장님. 여기서 뭐 의뢰를 받으면 보통 다 토탈로 해야 되는데 부분 부분을 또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도와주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네요.
통으로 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예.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공방을 내가 여기서 하겠다 그러면은 비용은 어떻게 돼요?
예. 비용은 뭐 한 달씩 끊으시면 30만 원 되고요.
예. 아, 월.
예.
그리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아무 때나 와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평일날 이건 주말이건 관계없이. 예, 예. 평일날 뭐 하루 이틀 뭐 작업을 하시겠다 그럴 때 하루씩은 2만 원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만약에 주말에만 와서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은 월보다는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2만 원씩 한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이 없는 가격이네요.
예. 그죠? 예. 근데
공구 사는 <laughs> 값에 비하면.
생각보단 금액이 좀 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쓰레기 처리 비용이 거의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아, 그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아, 저희가 따로 비용 안 들여도?
예, 예.
그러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단 옆에 우리 사장님 계시다 보니까 뭐 작업할 때 어려운 부분은 많이 서포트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죠, 그죠.
사장님 또 원체 기술이 좋으시고, 또 요 앞에 거 보니까 사장님 요건 또 직접 만드신 거라면서요, 두 대는.
예, 예. 샘플 차량입니다.
아, 샘플이면은 이제 판매도 하는 거죠?
예. 이면서 판매도 하고.
만약에 누가 이걸 원한다 그럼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인 거고, 얘도 마찬가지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럼 뭐 얘부터 한번 구경 좀 시켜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지금 베이스 차량이 이제 시티밴 차량으로, 시티밴은 이제 포터, 현대 차량을 갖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포터 기반의 이렇게 오토 차량입니다.
앞에는
오토 차량이고 13만 킬로를 탄 차량입니다. 2012년 12월 31일 날짜에 이제 등록이 된 차라 2013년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겠죠.
이쪽에는
오,
네, 제가 불을 한번 켜드릴게요.
네. 야, <laughs>
이렇게.
욕실도 있고.
예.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직접 사장님 다 만드신 거죠?
그죠, 그죠.
요거는 샘플로 커튼도 있고, 요거는 뭐예요? 안쪽에 뭐가 가방.
이쪽에는 이제 포타포티. 얘를 이쪽에 나와 있으면 불편하니까 아예.
아, 샤워할 때 불편하니까 화장실 할 때는 안 쓸 땐 넣어놔서 샤워하고 필요할 때는 내려놓고, 공간도 뭐 포타포티를 놨을 때 이렇게 충분히 앉아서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죠, 그죠. 예. 예. 예.
샤워도 뭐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주 <laughs> 깜찍한 세면대가 있어요.
바닥에도 필름 난방을 깔아놨습니다.
아, 요 밑에도요?
욕실에도.
욕실에도.
예.
뭐 발 시려울 일은 없겠네요. 무시동 히터 들어있고, 워터게이지, 태양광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야, 이것도 이제 우리 사장님이 다 직접 깔끔하게, 야, 아주 직관적으로 하나하나 이제 컨트롤 할 수 있게끔 잘 돼 있어요.
예, 직접 제작해서 한 겁니다. 단순하게.
예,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온수기, 이건 뭐 전기 온수기인가요?
예. 네네.
전기 온수기. 그리고 이쪽으로는 안쪽으로 이제 시티밴은 요 안에 이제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제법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이제 이불, 벽에 침낭 이런 거 넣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수전도 굉장히 깊어요. 깊고 커요. <laughs> 사실은 뭐 캠핑카나 카라반들 보면 이게 굉장히 작아요. 작아서 좀 활용도가 없는데 이거는 굉장히 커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이제 자그마한 수납장들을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예, 그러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틈틈이 굉장히 많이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냉장고가 없네요.
냉장고가 이쪽에.
아, 역시 없을 수가 없지.
예, 9리터짜리가 들어가죠.
이거는 LG 콤프네요.
콤프 비상한. 예.
아, 엄청 크네.
예.
엄청 커서 이렇게 또 이불을 깔았을 때도 편안하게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게끔 아이디어를 직접 이거 다 아웃라인은 사장님이 이제 구상을 하신 그런 부분이시죠?
그렇게 해줘요.
TV도 있고, 여기도 또 숨겨진 수납장이 있고, 이쪽 안쪽으로도 다 넓은 공간의 편리를 위해서 소파까지 이렇게 달아놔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사용자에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어요. 에어컨도 있고, 큰 창이 뒤 그리고 양옆으로 두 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요것도 사이드 테이블, 요게 또 괜찮아요. <laughs> 오, <laughs> 엄청 크네요. 이야, 보시면 개방감이 <laughs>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침상형으로 만들어서 5, 6명까지도 가운데 상을 놓고도 앉아서 이제 식사를 하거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나오고, 성인 기준 세 분은 충분히 이제 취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구조입니다. 네. 요거는 예를 들어서 판매를 하신다.
예.
그럼 얼마 정도 측정이 돼 있나요?
이게 지금 3,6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3,600만 원.
하부 언더코팅 그리고 부분적으로 수리를 다 마친 상태고요.
네. 아, 그럼 예를 들면은 할부도 되나요?
할부도 가능합니다.
아, 할부도 돼요? 할부 끊어서 그냥 갖고 바로 캠핑 가면 되겠네요. 청수는 몇 리터 들어있어요?
150리터고요.
오,
인산철 배터리를 넣어서 에어컨까지 가동 가능합니다.
네. 노지에서 인산철은 몇?
네. 350.
350. 그럼 태양광도 당연히 있겠죠?
태양광도 310짜리.
310. 노지에서 에어컨까지 돌아간다. 이 오수는 어떻게 돼요? 오수는 그냥 바로 직수로 빼는 건가요?
아니요, 오수 탱크를 서스로 만들어서 밑에 하부에 장착을 했습니다.
네. 네, 잘 봤고요. 사장님 이제 또 요거는 이제 카운티 기반이죠?
네네, 카운티 차량이고요.
네.
2006년식에 13만 킬로.
의외로 키로수를 많이들 안 탔네요.
예, 일반 소비자분들은 키로수가 많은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정비 부분도 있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안에 구경 좀 시켜주시죠.
예. 예.
따라랄랄라. 확실히 넓다. <laughs> 사장님 수납장이 끝장인데요?
예. 예.
<laughs> 여기 아래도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공간이.
그죠, 그죠. 예, 변환식 테이블이지만 이쪽도 수납함으로 쓸 수도 있고요.
아, 여기 보시면 유압식인가요?
아, 이거 수동입니다.
손 돌리는 거, 돌리는 형식의 변환식 테이블이 있어서 이렇게 평상으로 쓰셔도 되고, 요거를 이제 테이블을 올렸을 때는 요까지만 테이블이 올라와요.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여기는 계속 침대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은 아이들 여기서 재우고 엄마 아빠 여기서 테이블 올려서 감성감성하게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고, 일단은 버스 기반이라 <laughs> 서도 이만큼이 남아요. 남고, 와, 수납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우에 수납장만 15개. 그리고 저거는 TV를 저기다 달 수도 있죠.
그죠, 그죠. TV를 그쪽에 달 수도 있고요.
TV를 달 수도 있고 수납장으로 쓰실 수도 있고. 아, TV 얘는 여기 달려 있는데, 아, 그냥 수납으로 쓰는 게 더 좋겠네요.
예, 예.
여기도 큰 수납장이 있습니다. 마감은 굉장히 꼼꼼하게 틀어짐이 없거나 빈틈이 없이 꼼꼼하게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역시 기술이 되게 좋다는 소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지저분한 게 아니고요. 요거 이게 띄시면 돼요. 근데 새 거라 붙여 놓으신 거니까, 비닐이니까.
비닐, 예.
여기도 역시나 쇼바, 사용 편리를 위한 쇼바가 장착이 돼 있고, 이제 주행 중에 움직이지 않게끔 락 버튼이 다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이제 샤워실이 있네요.
예.
샤워실이 있으면 와, 또 다르네요.
더 넓고.
약간 좀 고급스러운 <laughs> 느낌이 있어요. 이것도 되게 앙증맞게 이렇게 씻고 이빨 닦고 하고, 이제 샤워했을 때 습기 차잖아요. 그러면은 환풍할 수 있게끔 환풍기도 맥스팬 같은 소형 환풍기죠.
예.
여기에 이제 들어있어서 안에 습기를 말려줄 수 있는, 여기 바닥에도 돼 있나요?
예. 필름 난방이 깔려 있습니다.
여기도 돼 있어요?
예, 예, 예.
아, 바닥까지.
욕실, 그리고 바닥까지.
그리고 무시동 히터도 있고,
예, 예.
그러면은 냉장고는 이거는 DC 냉장고인가요?
DC 냉장고입니다. 개별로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를 다 끈 상태에서도 냉장고는 킬 수가 있습니다.
아, 요 컨트롤러로.
예, 예.
아, 냉장고만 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침상만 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에어컨만 따로 껐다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딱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죠. 간편하게.
냉장고도 넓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출입구 앞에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예, 예.
나가서 이제 테이블 깔고 먹다가 야, 술 갖고 와! <laughs> 여기서 바로 신발 안 바꿔도 꺼낼 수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4인승 캠핑카 승인이 난 거죠.
네.
4인승 캠핑카 승인 났고, 여기 앉아서 여기 가실 수도 있고, 이렇게 엠보싱도 다 처리가 돼 있고, 이게 이거 하고 시트도 다 이게 리무진 시트 작업이 돼 있는 거죠?
예. 네. 그쵸, 그죠.
네, 이게 리무진 시트 작업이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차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연식은 오래됐지만 키로수를 많이 안 탄 차라 그런지 깨끗해요. 깨끗한 편이고, 요 바닥도 이제 운전석 아래쪽도 사장님 그거를 다 해놓으셨네요.
예, 코일 매트를 깔았고요. 그 밑에는 단열재를 네네.
단열을 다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산철 들어있나요?
예, 인산철 배터리에 태양광도 들어있고요.
네.
네, 이것도 350W 들어있습니다.
아, 그럼 얘도 노지 가서 에어컨을 짱짱한 날에는 가능하다.
가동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여기도 테이블이 있네요.
예, 이것도 올리면 부엌 쪽에서 짐이 많기 때문에 조리할 때는.
아, 그렇지. 여기서 이제 하고 여기서 하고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여기다 그냥 의자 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해도 뭐 문제가 없겠습니다.
예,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리고 창문마다 다 보시면 여기 모기장, 그리고 사생활 보호 차단막, 가림막이 다 돼 있고, 요 창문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가는 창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각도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수동.
네, 아, 이게 비싼 거라던데.
예. 예, 예, 필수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닫을 때도 그냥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그냥 1단, 2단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얼마만큼이든 다 가능하네요.
예.
요만큼도 가능하고 요만큼도 가능하고, 닫을 때는 그냥 당겨서 닫으면 되고.
네.
아, 그리고 이런 창문이 이제 큰 창문이 3개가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저쪽에서도 보시면은 12V 잭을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에서는 220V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섬세함, 꼼꼼함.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우리 사장님도 캠핑을 좀 다니신다 이렇게 <laughs> 판단해도 되는 거죠.
다니다 보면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보완해 나가는 거죠.
요건 이제 신발장 겸 수납장으로도 쓸 수 있고.
신발장 겸 쓸 수 있고요.
네, 일단 잘 봤고요. 요 차는 그러면 이제 사장님 얼마 정도 이제 만약에 누가 사겠다?
네, 이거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가격이 3,600으로 책정이 돼 있어요.
오, 똑같네요 가격은.
네. 예, 이게 연식이 좀 좋은 차고요.
아, 캠핑카 같은 경우에 이제 차 연식이 있다 보니까 키로수랑.
안에 들어가는 전기 옵션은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어닝만 좀 차이가 나고, 그것도 이제 어닝은 장착을 안 한 상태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얘는 어닝이, 아, 얘는 큰, 이게 한 4m 어닝이 있고, 어닝 등도 여기 있고, 얘는 아직 어닝을,
3m 어닝, 어닝 등도 있고요. 그죠, 그죠. 아직 장착은 안 했지만 포함된 가격이고요.
아, 만약에 이걸 하겠다 그러면 어닝까지 달아주신다.
그렇죠, 그죠.
그러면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laughs> thank you죠.
시티밴 같은 경우는 어닝을 잘 안 피고 인산철 배터리를 up해달라는 분이 많으셔갖고요.
네. 네.
그렇게 아직 장착을 안 한 겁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이걸 누가 사신다 그러면은 어닝을 달아주지 말고 인산철 up해달라 하면 그것도 가능하단 말씀이시네요.
그죠? 그죠, 그죠. 바꿔서.
아, 뭐 그냥 우리 라온누리 캠핑카는 입맛 따라 <laughs> 다 사장님이 맞춰주시는 종일 캠퍼 차량이 이제 들어와 있어요.
네.
요거는 이제 마무리 작업이죠?
네, 이건 도색이 마무리 남아 있고요.
예.
그리고 승인 검사가 마무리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여러분 캠핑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이제 작업이 한 3월 중순에 끝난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몇 번 제 영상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종일 캠퍼의 이제 자작 캠핑카. 종일 캠퍼도 사장님 여기서 작업을 한 거죠.
그렇죠. 작업은 여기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작업을 하면서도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우리 사장님이 도와주신 부분이 많이, 예.
그죠. 네, 팁을 많이 제가 드리긴 했지만 원하시게 잘하시니까 손재주가 있어서.
<laughs> 그래도 어쨌든 조영일 캠퍼가 말하기를 우리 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큰 힘이 되었다고 하고, 사실 그렇잖아요. 자작을 하는 공방에서 또 이제 그냥 장소와 연장만 빌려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 사장님이 참여를 하셔서 이제 한 번씩 거들어 주시고 말 한마디 조언해 주시는 게 또 이제 두 번 실패하고 한 번 실패하고 그런 걸 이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우리 사장님이 해주시는.
여러분 거니까.
자작하시려면은 이렇게 오셔서 직접 하셔도 되고, 또 이제 내가 하는 게 어렵다, 어느 부분이 막혔다 그러면 갖고 오셔서 우리 사장님한테 어느 부분만 해달라고 하셔도 가능한 거죠?
그렇죠.
네, 가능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긴 어디죠?
네, 충북 오창에 있습니다.
충북 오창에 있고요. 주소는 제가 여기다가 남겨드리고, 만약에 이제 문의를 하고 싶다 그럼 어디로 문의하면 됩니까? 네.
010-2753-9207입니다.
밑에 또 적어드릴 테니까 연락해 주시면 되고요. 사장님 오늘 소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사업 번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촬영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라온누리 캠핑카 방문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 동민이었습니다.